안녕하세요 여러분. 2021년 1월 23일인가요? 4일인가요? 오늘 일요일인데 불철주야 쉬지도 못하고 지금 계속 그 고객을 위해서 지원을 하고 있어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도면은 경남에서 보내주신 건데요. 기존에 이 사장님께서 마캠을 막 사용하고 계시대요. 근데 뭐 자기가 원씨엔씨로 원하는 만큼 하고 싶다 이거죠. 그래서 요게 되냐? 요거 되면 와서 교육 좀 한번 해줘라 라고 이렇게 해서 도면을 보내주셨는데요. 뭐 여기 2D 도면이 있는데 모양은 요런 모양이에요. 자, 일단 디자인은 우리 김 대표님이 디자인하는 방법, 그러니까 solid로 디자인하는 방법을 해주실 거고요. 제가 요거를 2D를 가지고 2D 도면만 가지고 어떻게 가공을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우리가 캐드 도면을 이렇게 불러왔잖아요. 그죠? 원캠에서 캐드를 불러왔는데 이걸 가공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원하는 위치로 일단 이동을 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럼 이동하는 방법 먼저 첫 번째로 소개해 드릴게요. 자, 일단 이제 평면도를 가지고, 그죠? 상면과 하단면을 가공하게 되는데요. 일단 평면도로 먼저 요 면을 가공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요 평면도에 우리가 기계에서 세팅을 하기 위해서는 요 지점, 뭐 재료가 이렇게 요 모양이 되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죠? 주물이 아닌 이상은 재료를 직사각형 소재를 가지고 이렇게 절단을 해서 쓸 건데, 일단 소재의 중심점, 센터 위치를 여기다 놓을 수도 있고요. 여기다 놓을 수도 있죠. 근데 일반적으로 작업의 편의상 항상 좌측 상단에다가 기계 좌표계를 설정을 하셔요. 자, 그럼 거기다가 어떻게 설정을 해야 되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 도면 색상의 두께를 좀 두꺼운 걸로 하고요. 색상은 저는 이런 색을 좋아하니까 이런 색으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처음에 해야 될 일은 이 선과 이 선을 연결해서 요 끝지점을 빨리 찾아내는 일이겠죠. 자, 그래서 그걸 절대좌표로 이동하는 거니까, 자, 홈에 가셔가지고 다듬고 끊기에 한번 가보세요. 여기서 두 개 다듬기라는 걸 선택을 빡빡 하시고요. 원씨엔씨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근접, 가장 가까이 있는 걸 선택하는 거란 말이에요. 여기서 선택을 하게 되면 선택을 딱 하잖아요. 여기서 가장 가까이 있는 게 여기에 있는 객체잖아요. 찍어볼게요. 찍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찍었어요. 어? 여기보다 더 가까운 게 있나 봐요. 아이고, 저기 더 가까운 게 있었어요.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찍고 찍고 여기 딱 만들어지죠. 당연히 찍고 찍고 여기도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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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이렇게 사각이 만들어졌어요. 그죠? 자, 그럼 우리가 이 사각을 가지고 중심 센터점으로 가기 전에 일단 공작물 뭐 재료가 이렇게 정확하게 1000분의 1 딱딱 끊어져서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여유를 주잖아요. 그죠? 뭐 0.5든 1mm든 뭐 0.5, 1mm 여유가 있다고 생각해요. 자, 선에 가셔가지고 간격 띄우기를 선택을 하세요. 그리고 간격량을 1mm를 주는 거죠. 1mm. 1mm를 줬어요. 자, 1mm 주시고요. 선을 선택을 하세요. 그리고 한 번 더 찍으세요. 찍지 않고 밖으로 나가면 그 하나만 되고요. 그 안에서 한 번 더 찍으면 지금 이렇게 녹색으로 실루엣이 이렇게 탁 그려져 있죠. 이게 전체를 선택하겠다는 거예요. 한 번을 딱 찍으면 찍히죠. 그 다음에 바깥쪽으로 이렇게 나가시면 확장이 되는 걸 볼 수 있죠. 간격을 띄우는 거죠. 전체를 클릭 딱 하세요. 그러면 0.5, 1mm 확장된 상태에서 키워진 거죠. 자, 요거를 우리가 이제 절대좌표로 이동해야 되니까, 그죠? 이 화면에 있는 모든 걸 그냥 다 선택하세요. 어떻게? 여기에 있는 선택 툴바를 이용해서 모두 선택을 누르시는 거죠. 그 다음에 우리가 달리기 할 때 출발점과 도착점이 있죠. 출발점을 여기로 잡는 거예요. 잡아볼게요. 자, 어디서 하냐면 이동이라는 데로 가는 거예요. 이동에 가셔서 이동 누르시고, 누르고 나면 밑에 나오잖아요. 이동할 스타트, 시작 위치를 누르래요. 난 여기 할 거라 이거죠. 그리고 어디로 가요? 저기 원점으로 가야 되는데 굉장히 멀어요. 원점까지 1200, 아니, 이게 수치가 1, 10, 100, 1000만, 10만, 100만, 120, 120만, 아이 모르겠어요. 아이 너무 힘들어, 너무 멀어. 그러면 어떻게 해요? 여기다 그냥 제로, 다음에 또 제로, 오케이 누르면 없어졌네요. 간 거예요. 자, 어떻게 확인해요? 화살표 키로 아무거나 딱 누르면 회전이 돼요, 화면이. 그 다음에 스페이스바를 두 번 딱딱 치세요. 그러면 절대좌표 여기 온 걸 볼 수 있죠. 근데 빨간 걸로 돼 있네요. 자, 선택 모두 취소 하시면 이렇게 된 거예요. 그죠? 이렇게 해서 절대좌표로 빨리 이동된 걸 볼 수 있네요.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제 시작을 하는데, 시작하기 전에 우리가 필요 없는 것들은 제거하거나 감추어야죠. 그죠? 우리가 이제 필요한 것만 사용하면 되잖아요. 그죠? 두 가지 있어요. 선택해서 지워버리든가 내가 원하는 것만 선택해서 다른 도면층에 넣거나, 저는 후자 두 번째 걸 해볼 거예요. 원하는 것만 이렇게 선택을 할 거예요. 어떻게? 여기 선택 툴바에 가면 영역 선택이라고 있죠. 이게 설명이 나오네요. 딱 선택하고 원하는 것만 선택을 딱 이렇게 한 다음에 어디 가냐? 하단 중간에 보면 요거 변경이라는 게 있어요. 요거 아이콘 요거 마우스 따라오세요. 쭉 딱 찍으세요. 자, 여기서 도면층을 선택을 하시고요. 여기 도면층에다가 작업 도면이라고 한글로 칠게요. 작업 도면이라고 치시면 돼요. 그리고 확인을 누르잖아요. 여기에 없는 이름을 딱 넣게 되면 그 이름이 만들어지면서 내가 선택한 게 그 안으로 쏙 하고 들어가요. 확인 해보니까 사라졌어요. 당황하지 마시고요. 우측 여기 가보면 작업 도면이라고 있잖아요. 그죠? 작업 도면만 빼고 나머지 다 이렇게 눈을 찔러요. 아, 그럼 아프니까 감아야죠. 뭐 이렇게. 그죠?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자, 요것만 딱 나타났죠. 자, 요거 가지고 이제 우리가 작업을 시작하게 되는 거예요. 자, 절대좌표 여길 기준으로 해서, 물론 나중에 절대좌표 바꿀 수는 있지만 여길 기준으로 해서 요거를 가공해 나가는 거를 두 번째 영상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기대하세요.